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순희입니다. 코로나19로 어르신들 못 뵀거든요. 영상으로나마 뵐 수 있어 반갑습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길 기다리면서 어르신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기본 몸풀기 운동과 상하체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하시기 전에 예, 허리 세우시고 배 힘주시고 예, 첫 번째 동작 하겠습니다. 기본 율동 허리 펴시고 목 운동을 가볍게 풀어주실 거예요. 예, 뇌 혈류량을 높여서 뇌 피로에 좋습니다. 16박자 하실 거예요. 16박자 하시고 그 다음에 어깨 이렇게 하시고 예, 목 운동 어깨 쭉 굴렸다가 후 천천히 내려오시고 똑같이 16박자 하실 거예요. 목 당기셨다가 풀어주시고 당기셨다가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세 번째 동작은 단전치기를 하실 거예요. 예, 소화작용도 좋고 복부 비만에 좋습니다. 복부 비만 살 빼시는데 예, 단전운동 16박자 하시고 다음엔 어르신들 내가 최고하세요. 내가 최고하시고 가볍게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강강춤 추시면 됩니다. 예, 이 동작을 우리 반가반가란 노래 맞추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기다리시고 예, 준비. 가볍게 앞뒤로 커넥트 하세요. 헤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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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준비하시고 시작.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여름하면 한여름이죠.
목 운동.
깐깐하게 앞뒤 재지 말고 신나게 나랑 놀아요.
날개지 크게.
놀아본 사람도 처음 본 사람도 모두 다 여기 붙어라. 인생 뭐 끝나요.
단전.
눈치 보지 마요. 준비된 사람 손, 살 사람 여기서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최고, 최고. 빠르게. 헤이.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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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한번 타고 새 사람 어디 있나 찾아볼까요?
어깨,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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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에 미쳐서 춤 한번 당겨볼까요?
날개지. 발 터치할게요. 반대쪽.
시작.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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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직도 못 노시네요.
목 운동.
깐깐하게 앞뒤 재지 말고 신나게 나랑 놀아요.
안 깨지.
꽉 막힌 사람도 뚱했던 사람도 모두 다 여기 붙어라.
안전.
인생 뭐 있나요? 눈치 보지 마요. 준비된 사람 손, 설 사람 여기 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최고. 빠르게. 헤이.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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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한번 타고 내 사랑 어디 있나 찾아볼까요?
어깨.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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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에 미쳐서 춤 한번 당겨볼까요?
헤이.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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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에 취하고 엎드리게 보는 살리고 살리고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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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새도록 함께 춤을 춥시다.
안전. 최고.
함께 춤을 춥시다.
헤이. 반갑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숨 한번 쉬시고요. 쭉 들이키셨다가 후, 한 번 더. 쭉 들이키셨다가 후, 네, 손 한번 털어보시고요. 위에, 아래, 옆에. 잘하셨습니다. 앞에 나란히 와서서 한번 쭉 팔 당겨보시고, 예, 반대쪽도 잡아서 후, 숨 쉬시고, 예, 잘하셨습니다. 예, 두 번째는요, 우리 상하체 근력 운동을 해볼 겁니다. 예, 전주 간주 가볍게 걸으시면 되고요. 예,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어르신들 접시하세요. 오른쪽 접시, 왼쪽 접시 하셔서 가볍게 으쓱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가슴 X 하시고 또 으쓱, 으쓱. 예, 또 한번 접시하세요. 접시하시고 으쓱, 으쓱 하시고 두 번째는 걸어주실 겁니다. 예, 이 동작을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두 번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 으쓱, 으쓱, 가슴 하시고 으쓱, 으쓱 또 한 번 하실 거예요. 으쓱 하시고 가볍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1번 하셨고요. 두 번째 동작은 검지하세요. 검지 해서 머리를 콕 집으세요. 집으셔서 똑같이 우리 목 운동 하실 겁니다. 오른쪽 왼쪽 하셔서 16박자 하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하시고 잼잼 하실 겁니다. 손을 안으로 이렇게 접으셔서 꼭 접으시면 노궁짜리 잡혀서 꼭 자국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꼭 눌러주세요. 피로회복에 좋고 어르신들 소화불량에 좋습니다. 꼭꼭 4번씩 눌러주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4번. 예, 잘하셨습니다. 이 동작을 한 번 더 하실 겁니다. 두 번씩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박자 하시고 잼잼 하실 겁니다. 예, 두 번 반복하시고, 예, 세 번째는 Z박수 위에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아래 하나, 둘, 셋, 넷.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가볍게 날개짓 16번 하시면 됩니다. 네, 똑같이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하시면 됩니다. Z박스 하시고 날개짓 하시면 됩니다. 날개짓 하시고, 예, 4번은 1번하고 똑같아요. 접시, 접시 하시고 으쓱. 첫 번째는 가슴에서 X 하시고 두 번째는 예, 걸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 한번 내 마음속에 최고라는 노래 맞추셔서 신나게 달려봅시다. 네, 준비하시고 전주관주는 가볍게 예, 그네 타세요. 시작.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다섯, 에이,
세상만 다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걷기. 한 번 더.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에이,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한 번 더. 시작.
좋은 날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맛있는 거 먹을 때 떠오르는 그 사람.
잼잼. 한 번 더.
만약에 그대가 없었더라면 난 어떻게 살았을까.
잼잼.
그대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제트박스. 헤이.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 차고 나도 따라 덩실덩실 춤을 추고
날개짓. 한 번 더요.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헤이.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헤이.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헤이.
세상만 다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한 번 더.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다리 터치할게요. 옆에. 2번.
눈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내 눈앞에 없으면 걱정되는 한 사람.
잼제. 한 번 더 해요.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준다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잼제.
그대가 있어서 참 고마워요.
Z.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 차고 나도 따라 덩실덩실 춤을 추고
날개짓. 한 번 더 해요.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네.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네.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세상만 사랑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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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잘하셨습니다.
세상만 사랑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최고, 최고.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예, 허리 세우시고 뱀 주시고. 예, 맨 처음에 어르신들 놀이터에 나가보시면은 이게 둥그렇게 생긴 기계 한번 보셨을 거예요. 이게 우리 어르신들 어깨 회전 운동하는 겁니다. 예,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손등을 바라보시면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안에서 바깥으로 돌아갈 거예요. 바깥으로 크게 4번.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실 겁니다. 예, 가동 범위가 될 수 있는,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세요. 예, 반대쪽도 이렇게 손등을 보시고 바깥쪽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4번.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번에는 양손 같이 갈 거예요. 바깥쪽으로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쭉 하늘로 올라갑니다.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옆구리를 늘리세요. 안에는 위는 하늘로 올라가고 아래는 당기시면서 아래로, 그래서 옆구리를 쭉 늘리세요. 반대쪽도 쭉 빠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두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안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네 번, 또 안에서 바깥으로 네 번 하시고 같이 네 번 하시고 쭉 옆으로 늘리시고 쭉 늘리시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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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1절, 1절은 바깥으로, 2절은 똑같아요. 방법은 안으로 갈 겁니다. 안으로 네 번 하실 겁니다. 네 번 하시고 반대쪽도 안으로 둘, 셋, 넷. 같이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옆구리 쭉 늘리시고 늘리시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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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예, 음악 좀 짧아서 1절, 2절, 1절 이렇게 세 번 갈 겁니다. 전주 간주는 32박자 쉬시고 갈 겁니다. 예, 준비하시고, 예. 가볍게 크게 준비 시작. 바깥으로 둘, 셋, 넷. 반대쪽 둘, 셋, 넷. 같이 둘, 셋. 늘려주기 쭉, 쭉 빠르게 하나, 둘, 하나, 셋, 둘, 셋, 넷. 반대쪽 둘, 셋, 넷. 같이 둘, 셋, 넷. 늘려주기 셋, 빠르게 하나, 둘, 셋. 어깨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셋. 안으로 할 거예요. 준비하시고 시작. 셋, 둘, 반대쪽 둘, 셋, 넷. 같이 셋. 늘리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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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불러보는
반대쪽.
외로운 사나이가
둘, 셋, 넷, 같이. 넷,
몰래 찾아왔다
쭉, 쭉, 빠르게.
돌아가는 사람
넷, 반대쪽. 바깥으로 갈 거예요. 둘,
삼각지로 다리에
반대,
굳은 비는 오는데
같이. 둘, 셋,
잃어버린 사랑을 아쉬워하며
쭉. 빠르게. 하나, 둘, 하나, 헤이.
비에 젖어 한숨 짓는
반대쪽.
외로운 사나이가
같이. 헤이. 둘, 셋, 넷, 쭉.
슬피 찾아와 울고 가는 사람.
빠르게. 하나, 둘, 하나, 헤이, 헤이. 반대쪽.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숨 한번 쉬시고. 한 번 더 쭉. 예, 팔 한번 터치하면서 올라오겠습니다. 예, 반대쪽도 두두두두두두두두 어깨 가볍게 돌려보시고, 그렇죠. 안으로 크게 안으로. 아우, 잘하셨습니다. 툭툭툭툭툭 잘하셨습니다. 예, 두 번째는 우리 이 막대봉, 예, 막대봉으로 해서 우리 어깨 운동과 악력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예, 노래는 모르고 하란 노래고요. 예, 전주 16칸 그냥 버리시고, 버리신 다음에 끝에서부터 악력 운동 하실 겁니다. 꼭 쥐고 피고 쥐고 피고 하실 겁니다. 이 막대봉이 없으신 분들은 수건, 집에 있는 수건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시 안에서 바깥으로 쥐고 피고 쥐고 피고, 그렇죠. 쥐고 피고 8박자 밖에 나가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손 악력 운동, 예, 손 악력이 좋아야 우리 아구힘, 물건 짚는 힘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안으로 8박자, 바깥으로 하나, 둘 해서 8박자 바깥으로 나가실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32박자 나가실 겁니다. 예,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 이렇게 까꿍하면 예쁜 꽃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얼굴에 갖다 대시고 피시고, 한 번 더 갖다 대시고 피시고, 반대도 갖다 대시고 푸시고, 갖다 대시고 푸시면 됩니다. 예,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앞에서, 가슴 앞에서 무릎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천천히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번 하시면 됩니다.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신 다음에 세우실 거예요. 네, 오른손이 위로 가게 해서 세우시면 됩니다. 이것도 네 번 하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가슴 앞에 하시고 옆구리 운동 갈 겁니다. 옆구리 운동 옆으로 오른쪽 가셨다가 가슴 앞에서 내려놓으시고 다시 가슴 앞에서 반대쪽 가셨다가 가슴 앞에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반복하시고요. 1절 1절 반복해서 나가시고 후렴 부분이 있습니다. 예, 후렴 부분에서는 세우시는 것부터 해서 똑같이 다시 한번 갑니다. 둘, 셋, 넷, 다시고 다시 오른쪽 가셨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반대쪽 갔다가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이 동작도 음악이 좀 짧아서 금방 끝나요. 그래서 운동 효과를 보기 위해서 예, 한번 더 하겠습니다. 예, 준비하시고 예. 시작! 하나, 둘, 셋. 바깥으로 졌다 폈다 악력 운동. 한 번 더요.
사랑했어요.
바깥으로
당신을 사랑했어요.
시작. 꽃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했어요.
반대쪽 예쁜 얼굴 하시고 아래로 네
당신을. 사랑이 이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당신을 사랑했어요.
세우세요.
사랑은 날마다 행복한 줄 알았고 사랑은 꿀처럼 달콤한 줄 알았지.
둘, 셋. 가슴에서 오른쪽
몰랐네, 나는 몰랐네.
반대쪽
줄 나는 몰랐네.
헤이, 앞으로 바깥으로 꼭, 꼭. 한 번 더. 헤이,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바깥으로. 웃은 얼굴. 헤이,
이제 나는 알았네, 사랑이 뭔지 알았네.
반대쪽. 아래로.
이별의 눈물 싹 흘려보고 나서야 사랑의 진실을 알았네.
헤이, 세우시고 반대쪽.
사랑은 유리잔 깨어질까 두렵고, 사랑은 카멜레온 변할까봐 무섭고, 나는 알았네, 나는 알았네, 이제야 나는 알았네.
헤이, 가슴에서 오른쪽. 반대쪽. 세우세요.
사랑은 봄처럼 반듯한 줄 알았고, 사랑은 별처럼 예쁜 줄만 알았지.
반대쪽.
나는 몰랐네, 나는 몰랐네, 아픈 줄 나는 몰랐네, 아픈 줄 나는 몰랐네.
오른쪽. 반대쪽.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